주식 경험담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지난 시간에 어, 주식을 이제 평생 주식으로 할 생각이, 전문으로 할 생각이, 전, 전업으로 할 생각이기 때문에 어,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위해서 제가 어, 전문가 방송, 티비 전문가 방송 들어가서 envelope를 공부를 했다고 했죠. 와, 결과적으로는 안 좋았지만 그래서 공부했고, 어, 예를 들면 랩지노믹스에서 제가 그때 envelope 상단보다는 하단이 더 낫다. 그러니까 하단 보면은 제가 지금 진짜 여기 파란색 보이시죠? 파란색이랑 여기 하늘색, 이게 십이, 십입니다. 이게 십, 십, 여기가 이십, 이십. 여기가 지금 이거밖에 안 해놨어요. 이평선이랑 envelope만 해놨습니다. 이것만 해놨어 딱 하니까 여기 어때요? 이십, 이십에 여기 딱 걸렸죠? 그러면 이십, 이십에 걸렸으니까 이십, 이십에서 했을 때 여기 상단 있죠? 그러면 상단 여기에 매도를 하는 겁니다. 하단에 사서 상단에 파는 겁니다. 또 이렇게 보다가 어 그러니까 여기 십은 더 짧죠? 이게 기간이 더 길고. 그래서 이렇게 보다가 여기에 또 걸리죠? 걸리니까 여기에서 여기 상단에 파는 겁니다. 예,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어, 수젠텍을 한번 볼게요. 수젠텍도 보면 이렇게 색깔, 여기 저항선을 잠깐 십, 십을 좀 더 두껍게 해볼게요. 삼, 삼으로, 삼으로 하고 또 삼으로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더 확실하게. 그러면 단기로 먹을 때는 이런 자리, 좀 더, 좀 더 긴 시간으로 봤을 때 이런 자리. 그래서 이런 자리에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죠? 또 봤을 때 이렇게 쭉 가다가 이런 자리에 매수를 하는 거죠. 그죠? 갔다가, 그리고 그러니까 볼린저, 그러니까 envelope 하단, 그 다음에 envelope 상단 매도, 매수 후 상단 매도, 매수 후 상단 매도, 상단 매도, 이렇게 하는 겁니다. 단기로 하-, 만약에 할 때면 십짜리 이런 자리, 십, 십 이런 자리에서 상단 매도, 상단 매도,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하는 겁니다. envelope라는 게. 그, 거기에 맞는 자리는 여러분이 그 대입을 해서 찾으시면 되고요. 오늘은 그래서 카카오, 음, 그게 안 돼서 이제 티비는 그때 당하고 나서 안 되겠다 싶어서 페이스북, 카카오 밴드 이런 데를 찾아다니면서 진짜 수많은 무료방을 가입을 해가지고요. 괜찮은 곳이 어딘가 이걸 찾았습니다. 그때 이제 찾다가 경험, 음, 어, 알, 어, 겨-, 배우게 된 게 일목균형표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예, 지금 가장 대표적으로 사용하는 게 일목균형표, 사람들이 딱 사용하는 게 일목균형표, envelope, 그 다음에 그 볼린저 밴드, 총 세 개, 그 외에 이제 근데 이게 대표적인 세 개입니다. 그 대표적인 것 중에 오늘은 일목균형표입니다. 예, 보시면 이제 음, 구름대가 이렇게 있죠. 이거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러면 이, 이제 어, 이게 너무 상승이 커서 이게 너무 작게 보입니다. 구름대가. 그러면 삼성전자로 한번 볼게요. 예, 크게 보이죠? 예, 변동성이 크면 구름이 너무 작게 보여서요. 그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한번 봐보겠습니다. 구름대가 이렇게 나오면 이 구름대가 어떤 걸 의미하냐면 밑에서 이렇게 가잖아요. 근데 여기에 딱 부딪히면 저항대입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여기선 절대 사면 안 돼요. 저항대예요. 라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위에서 이 구름대, 파란색 구름대를 뚫었죠. 뚫었다가 내려오잖아요. 그럼 여기에 이제 저항대가 되는 겁니다. 아니, 지지선이 되는 겁니다. 그럼 매수식인 겁니다. 매수. 매수. 매수 대응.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위에서 지지하면은 매수, 이렇게 해서 하면 저항대. 이런 자리 절대 사면 안 되겠죠. 뚫고 돌파하고 나서 지지, 돌파 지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겁니다. 예, 이렇게 응용을 하는 거고요. 그러면은 이제 좀 더 차트를 길게 볼까요? 이렇게 보면은 envelope 이십 아까 해놓은 거 있죠. 여기에서 다 왔으니까 만약에 구름대가 여기에 있는데 구름대를 뭐 아무것도 없이 그냥 쭉 내려왔죠. 흘러내렸죠. 그러다 어 envelope 샀어요. 자, 이렇게 샀습니다. 그러면 언제 매도해야 되나요? 이러다가 구름대 막혔으니까 여기에 어, 그러면 여기서 매도. 그죠? 자, 구름대 돌파, 매수, 매수, 볼린저 밴드 상단, 아니 envelope 상단 매도, 이렇게 대응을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조합적으로. 만약에 여기서도 안 하고 어, 나는 envelope 상단까지 가지고 갈 거야 라고 했을 때는 여기서 매도가 나오겠죠. 네. 여기가 상단이니까요. 빨간색 빨간색이. 네, 이렇게 응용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 두 개를 섞어서 할 때는. 근데 이제 문제는 그 제가 방에 봤을 때 이 수치가 아니었다. 어, 일목균형표죠. 일목균형표 이 수치가 구, 이십육, 오십이인데 그때 당시 그 되게 뭔가 있어 보였던 그 사람의 수치는 이게 아니었던 거죠. 저랑 달랐던 겁니다. 그래서 어, 똑같이 또 고생을 하기 시작했죠. 일일이 하나씩 대입을 했죠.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거는 구구구, 구구구, 구구구를 해도 숫자가 뭐 max 값이 아닙니다 라고 뜨지 않고 그냥 돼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고생의 시작인 거죠. 진정한 고생의 시작. 그래서 여러분한테 제가 알려줄 수 있는 거는, 제가 오래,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지만 이것도 확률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어, 제가 이, 이게 구 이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도 기억이 안 나니까 오로 해볼게요. 구 이하였고 그 위로 할 필요는 없었습니다. 쇼트 당기고, 어, 중기는 이거, 어, 제 생각 그때 했기로는 육십 이하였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육십이로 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아, 이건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요. 어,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요. 이거는 오백으로 해볼까? 일단 이걸로 한번 봐볼까요? 음, 맞지는 않네요. 지금 이 차트랑은. 한 사백? 대충 맞긴 하죠. 여기서 하니까 약간 맞긴 한데 그래도 맞지는 않네요. 이 숫자를 여-, 대입을 해가지고 거기에 맞게, 그러니까 예를 들면 급등주에 맞는 그 일목균형표 이 구름대가 있고요. 대형주에 맞는 그래프가 있고요. 대형주는 천천히 움직이니까. 그 다음에 횡보 박스에 어울리는, 그러니까 그 수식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거기에 맞게 이제 저장해 놨다가 거기에 맞게 차트를 불러와서 딱 매수 포인트를 찾는 거죠. 그러니까 미리 좀 찾아놓으면 좋습니다. 어, 이것도 했을 때는 겨우 딱 요거 하나밖에 안 나오고요. 이게 그래서 좀 더 수치를 낮춰볼까요? 한 사십, 사백? 이게 좀 나오긴 하는데, 어, 여기 보시면 여기 매수 자리 한 번 있고요. 왜냐면 오다가 구름에 막혔죠? 지지, 그 다음에 막히고 막히고 막히다가 돌파했고 여기 딱 막혔죠? 여기 매수, 이렇게 두 포인트가 나오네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해서 하는 겁니다.
거기에 맞게 하면 되고요. 저장은 여기다 저장을 해서 뭐 테마, 테마별로 그 수치를 입력해 놓고 적용을 하면, 불러오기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그때 제가 처음 알았던 게 그 정리매매인데요. 그 네이버 뉴스 검목에 어 네이버 뉴스 여기를 보시면 검색을 하면 여기 뉴스 공시도 있고 종목 토론실 있잖아요. 여기다가 밤새 작업을 한답니다. 작업을 해서 내일 저거 날아간다, 정리매매. 그리고 그게 먹혀서 정말 그걸로 수익을 보더라고요. 근데 확률이 몇 퍼센트인지 모르겠어요. 저는 백 퍼센트 확률을 찾기 위해서 주식을 시작을 했고, 나중에 나이 들어서 편하게 살기 위해서 지금은 이제 그때 당시 노력은 감사하겠다 하면서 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솔직히 끌리지 않았고요. 지금도 이제 일목균형표 이런 거, envelope 이런 거 사용하지 않습니다. 어, 이거 확률 제가 했을 때는 어, 확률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왜 안 하냐면 노력하면서 좀 더 승률 좋은 것들을 많이 찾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일목균형표 이거 수치만 잘하면은 분봉에서도 굉장히 유용했었습니다. 지금 여기 나오진 않았는데 여기가 삼 단, 그러니까 구름대가 하락하고 나서 삼 단 하락이 있으면 삼 단 하락이면 삼 단 하락에서 매수했으면은 이게 또 많이 갑니다. 이것도 확률이 엄청 좋습니다. 지금 당장 기억하는 걸로 그렇습니다. 그걸로 단타했을 때 엄청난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났었습니다. 확률이. 그 수치는 이제 제가 기억이 정확히 안 나요. 대충 이런 거였던 것 같아요. 여기 단기는 짧게, 중기, 길게 이렇게 해가지고. 네. 오늘은 이렇게 일목균형표에 대해서 이야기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숨기기 다 되겠죠. 구름대 빗금으로 할 수도 있고 채우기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거 이제 지저분한 것들 후행 스팬 없애고 뭐 전환선 없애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요. 좀 달라졌죠, 구름대만. 그 다음에 아니면 뭐 어, 이게 아니네.
두 개 다 해야 되는구나. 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감추기가 할 수 있습니다. 감춰서 그것만 나타나게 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씩 다 해보면 예, 다 됩니다. 침체 색깔 이것도 다 바꿀 수 있습니다. 예, 과열 침체 이거 색깔도 예를 들면 빨간색, 어, 파란색 이렇게 하면은 색깔이 달라집니다. 이게 바깥선이고, 아, 아이고 눈 아파라. 이런 식으로 색깔 바꿔서 할 수 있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